아, 안녕하세요. 일억은퇴입니다. 아, 오늘도 우상향 인사로 이제 시작을 하고요. 일단 저희 계좌 상황 말씀드리면 저는 어제 말씀드렸듯이 아, 세 배 레버리지는 이제 매도를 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제가 TQQQ, SOXL, 에프엔지유를 어제에 한 제가 총 한 오천사백 정도 갖고 있었거든요. 거기서 한 삼천칠백만 원 정도 이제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삼분의 일만 남기고 삼분의 이는 이제 레버리지 종목은 정리를 했는데요. 근데 아쉽게도 좀 아쉬운 부분이 어제 아, 새벽에 또 말아 올렸습니다. 말아 올렸는데 약간 하락했을 때 좋은 가격에 매도를 못 친 게 약간 아쉬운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. 아쉬운 생각이 있고요. 그 다음 보면은 저는 두 가지 상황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아, 일단 팔월 만남의 광장으로 가는 상황, 이걸 오십 퍼센트 정도 보고, 또 하나는 그냥 오픈빨로 인해서 대통령 첫 해 오픈빨 상승으로 인해서 그냥 쭉 우상향으로 간다. 이걸 한 오십 퍼센트로 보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어떤 것도 확신이 백 퍼센트 쓰는 게 없기 때문에 아, 레버리지 종목을 한 삼분의 일만 남기고 삼분의 이는 일단 정리한 상황인데, 제가 이 두 가지를 가정하는 이유는 일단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대통령 취임 첫 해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QQQ 어, 데이터를 봤을 때 그런 오픈빨 상승이 있었고, 두 번째 이제 팔월 만남의 광장으로 간다고 생각되는 이유는 일단 서머랠리 끝났고 일단 팔, 구월에는 계절성으로 좀 안 좋은 상황. 아, 그리고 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는데 또 간만에 요 데이터 한번 꺼냅니다. 요거 제가 이전에도 많이 보여드렸던 큐큐큐의 이제 월봉 데이터인데요. 큐큐큐의 월봉 데이터인데 이걸 보면은 또 굉장히 재밌는 게 나옵니다. 제가 QQQ 월봉으로 이제 홀짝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상승하면은 홀, 하락한 달은 짝, 이렇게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 아마. 많이 보여드려가지고. 이게 정말 굉장히 재미있는 데이터가 나오는 게 이거 우주에서 처음으로 한번 이런 해석을 아마 우주에서 처음으로 아마 들으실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큐큐큐로 보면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 거의 네 달 연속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. 이번 칠월까지 만약 상승으로 끝난다면은 이거 볼링으로 비교하면은 거의 뭐 포배가 나오는 겁니다. 포배가. 포베가가 나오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팔월에 이 포베가가 나온 이상에서 아, 파이브 베가가 나올 것이냐 아니면 포베가에서 끝나고 어, 팔월은 짝으로 마무리 질 것이냐, 이런 고민이 있는데요.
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일단 팔월을 조금 하락으로 예상하는 게 뭐냐면요. 이게 이천십팔 년하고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해요. 관세 전쟁 때. 관세 전쟁과 많이 비교하는데 그때 보면은 이제 이천십팔 년 십이월을 바닥을 찍고서 관세 전쟁으로 바닥을 찍고서 이렇게 또 상승을 합니다. 지금처럼. 그때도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 포베가가 나왔습니다. 포베가가 나오다가 갑자기 트럼프가 그냥 판을 뒤집어 엎으면서 아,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이렇게 큐큐큐로 보면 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요런 하락이 보여졌거든요. 그래서 이때 아, TQQQ 기준으로 거의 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됐고요. 그리고 SOXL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 넘게 이 한 달간 하락이 됐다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왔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걸 혹시 따라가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이 있고요. 아, 그에 또 반면에 아, 굉장히 또 재밌는 게 이 대통령 취임 첫 해에 뭐 qqq 기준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 데이터가 요 잠깐만요. 요 오바마 일기 때부터 잠깐만 볼게요. 아, 일기가 잠깐만요. 일기가 이천구 년이죠? 잠깐 이천구 년이 맞나요? 잠깐만. 이거 아, 이천구 년을 보면은 아, 이천구 년을 딱 보세요. 지금 짝이 오바마 일기 때 굉장히 또 시장이 좋았습니다. 그때 아마 qqq 기준으로 한 사십 퍼센트 상승한 했던 것 같은데 짝을 보면 하락한 달이 세 달밖에 없어요. 세 달. 세 달밖에 없는데 지금 이천구 년 삼월부터 구월까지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세븐베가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. 이렇듯이 대통령 취임 첫 해는 굉장히 흐름이 좋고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 오바마 이 기 때도 보면은 어, 짝이 두 번밖에 안 나오는 짝이 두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. 요렇게 됐고 그리고 트럼프 일 기, 일 기 때도 짝이 두 번밖에 안 나왔거든요. 짝이 두 번밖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바이든 때, 바이든 때도 보면은 짝이 세 번 나왔습니다. 세 번. 그만큼 대통령 취임 첫 해는 굉장히 흐름이 좋은데 그랬을 때 그걸 이렇게 놓고 해석을 해보면은 지금 트럼프 이월, 삼월 관세 문제로 이월, 삼월 짝이 나온 상황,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팔월, 칠월을 그냥 홀로 마감을 시키고 팔월에 강하게 관세 문제 그냥 다 털고 가는, 다 털고 가면서 강한 하락 요거 한번 딱 시키고 그 다음에 구월 달부터는 이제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이제 취임 오픈빨로 해가지고 마지막 끝을 사 개월간 올려버리는 이런 그림이 나온다면은 제가 이제 나스닥 수뇌부에 약간 아, 원하는 그림인데요. 나스닥 수뇌부가 딱 하기 좋은 원하는 그림일 수도 있는데 저희 바람이죠, 어떻게 보면. 그런 그림이 딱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그래서 팔월 달 강한 하락을 하면서 관세 문제 다 털고 구월부터 금리 인하로 인해서 구, 십, 십일, 십이월 상승 홀로 마감시키면은 아, 이게 딱 맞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저도 그 그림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되면, 되면은 팔월 만나요 광장에서 마지막 저의 예수금을 쏟아붓고 아, 그리고 오픈빨 상승으로 인해서 딱 가면은 저의 자산 삼억에 도달할 것 같다라는 딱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아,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